김진 감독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경기의 승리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오늘은 그 뭐 제퍼슨도 사실 그 오 단은 올렸지만 체력적인 부분을 좀 세이브를 시켜주려고 좀, 어, 스타트를 넣었는데 일단 뭐 처음부터 좀 잘 돼서 오늘 뭐 한 게임을 좀 쉴 수 있게끔 해줬던 부분들하고 나머지 그 지금까지 주축 선수들이 굉장히 그 힘들게 왔는데, 어, 체력적인 안배를 해주면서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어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참, 그 제가 우려했던 부분도 역시 제퍼슨 선수가 그 막혔을 때의 국내 선수의 활약 이런 것들이 상당히 그, 어, 의문이 됐었는데 오늘 어느 정도 그게 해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도 어, 오늘 뭐 테스트도 좀 해볼 겸 또, 어, 그 메시가 그, 그 포트 감각이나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좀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런 부분도 끌어올릴 겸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서 좀, 어, 한번 해보자, 좀 테스트 해보자는 생각에서 어, 경기를 운영을 했는데 뭐 잘 됐던 것 같습니다.
뭐 물론 마지막 경기까지 해봐야 알겠습니다만은 감독님도 이제 사 위 욕심이 좀 나시잖아요.
에, 글쎄요, 뭐 아무래도 이제 오위보다는 사이가 낫죠.
예.
난데, 어, 글쎄요, 뭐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최선을 다하고, 어, 그 플레이오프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그 엘지가 상세 쭉 타고 있을 때 득점이 많이 나오는 건 좋은데 반면에 또 실점이 상당히 많단 말이죠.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오리온스하고 맞붙었을 때에 상당히 영향을 줄 거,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예. 예, 아무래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뭐, 어, 연습도 하고 하는데, 일단은, 어, 좀 뭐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는 부분인 건데, 일단은 득점이 올라간다는 건 그만큼 트랜지션에 대한 부분, 우리가 수비가 좀 더 강화되면, 어, 지금 사 라운드 중후반부터 좀 보여줬던 그 속공에 대한 부분들이 좀 살아나고 있는데, 우리 선수들 구성상 이제 그 부분을 살려야 되는 부분이고, 어, 공격 횟수가 많다 보니까 상대한테 공격도, 어, 횟수를 주는 부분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우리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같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이런 질문을 제가 드리면 안 되는데 뭐 정규리그가 이제 한 게임 남았고 아, 결국 이제 사, 오위전 아, 역시 오리온스가 맞붙게 되는데 삼 승 삼 패란 말이죠.
네네. 네. 예, 예.
자, 정규리그하고 플레이오프가 좀 다른 면이 있다고 제가 생각되거든요. 아, 여기서 비밀을 좀 공개하면 안 되겠지만 플레이오프에 나가서 또 어느 작전의 변화가 있을지 저도 궁금하거든요.
예, 예. 아. <laughs> 예. 뭐 이렇게 크게 바뀐다라기보다는 일단 우리가 그 오리온스랑 경기를 하면서 삼 승 삼 패로, 어, 평균은 맞췄지만 우리가, 어, 졌을 때 경기 득점을 좀 많이 좀 허용했던 그런 부분들, 외곽 삼 점 슛에 대한 외곽에 대한 부분들이 우리가 조금 좀 어려웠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잡아갔을 때 또 좋은 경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거기는, 어, 리오 라이언스 선수를 트레이드하면서, 어, 상당히 그 좀 견고해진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그런 쪽의 용병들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고 좀, 어, 우리가 안 됐던 부분을 좀 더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김진 감독님, 이 창원 엘지 팬들에게 예, 마지막 한 경기를 남겨놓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플레이오프 어떻게 치러낼지 예, 좀 각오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예, 뭐, 어, 한 게임 한 게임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일단 플레이오프를 준비할 거고요. 어, 우리가 그 시즌 초반 일, 이, 삼 라운드 어, 어, 여러 가지 그 부상이라든지 악재가 겹치면서 팬 여러분들의 그 기대 그 부응을 못했었는데, 어, 또 부상 선수 돌아오고 하면서 경기력이 좀 살아나고 지금은 팬 여러분들이 그 성원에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어, 그 구성, 뭐랄까 좀 분위기 좀 잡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하여튼 뭐 한 게임 한 게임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한테 어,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아, 승리 축하드리고요.
네.
마지막 경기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